그러니까 얘도 용액 일 리터잖아요. 그러면 물 일 리터에다 일 몰 녹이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녹여서 몇 리터를 만드는 거야? 일 리터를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실제로는 물의 양은 일 리터보다 당연히 적겠죠. 그지? 어, 자, 그래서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몰수예요. 수산화 나트륨 사 그램을 물에 녹여서 만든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 백 밀리리터의 몰농도를 구해보자. 그럼 물에 녹여서 백 밀리리터를 만들었어요. 근데 이걸 리터 단위란 말이에요. 백 밀리리터면은 천분의 백 리터니까 몇 리터예요? 십분의 일 리터죠? 영 점 일 리터. 그죠? 그리고 엔에이오에이치의 화학식량이 얼마입니까? 사십이잖아요. 그럼 몰수를 구해야죠. 그럼 분자량이 사십이고 그 안에 녹아있는 양이 사니까 몇 몰이에요? 십분의 일 몰에 해당이 되겠죠? 그러니까 십분의 일 리터 안에 십분의 일 몰 녹아 있으니까 몇 몰 농도? 일 몰 농도. 예, 요렇게 되는 거예요. 결국에는. 그러니까 우리가 좀 낯설기는 할 거예요.